그리고 이 책은 읽으면 참 유익할 거예요. 어? 믿음 생활을 잘 하셔야지. 하여간 팔월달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사방에 평안을 주시고 주님과 동행하는 축복의 달 되게 하여 주옵소서. 직장생활에 기쁨과 즐거움이 넘쳐나게 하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할렐루야. 네.
네, 좋은 하루 되세요.
팔월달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은혜를 날마다 감사하는 복된 축복의 믿음의 사람으로 이 한 달 하나님을 찬미하며 모든 사람을 옳은 길로 인도하는 전도자의 삶을 살도록 성령의 권능으로 이 시간 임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아멘. 할렐루야. 건강하고 여름 잘 지내.
안녕.
안녕하세요. 건강하세요.
좋은 하루 되세요.
오라 오라.
힘내세요. 네, 힘내시고 화이팅입니다.
안녕하세요.
네, 좋은 하루 되세요.
그리고 또 금방 겨울 오면 또 여름이 기다려지잖아. <laughs> 하나님 감사해요. 자, 오늘도 조심하시고.
안녕하세요. 네, 다녀오세요.
네, 잘 다녀와. 네. 어휴, 아주 잘생겼어. 엄마 아버지 잘 만났네. 배우해도 됐을 건데.
피켓 전도하면 힘이 난다. 예수 이름 외치면 기뻐진다. 슬픔아 안녕, 두려움아 꺼져. 피켓